예, 다윗과 나는 뭐가 다른가? 다윗과 나는 뭐가 다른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했던 일이 이스라엘의 새로운 수도 예루살렘을 정복하는 것입니다. 여부스 사람이 살던 예루살렘을 정복했습니다. 그리고 수도로 삼았습니다. 이건 장소로서의 중심을 잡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언제나 지도자라는 것은 중심을 잡아주는 자, 이게 지도자라는 것입니다. 장소의 중심을 잡았습니다. 이제는 정신의 중심을 잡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다윗성으로 모셔오는 일을 행합니다. 오베데돔의 집에 있었던 언약궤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그런 나라를 세우겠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 쉬운 것 같이 보이지만 어떤 사람들 쭉 보면요, 어떤 사람은 강한 군대를 중심으로 이끌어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군 중심이야 뭐 이러는 사람들이 있어요. 핵무기가 중심인 나라도 있죠. 또 어떤 데 자기 자신이 중심인 사람 나라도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하나님 중심인 나라를 세우겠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수들은요, 누구를 이렇게 쭉 만나면은 중심이 무엇인지부터 읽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읽어보면은 그 사람의 중심이 무엇인가, 그걸 읽으면 그 사람 다 파악이 가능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운동선수도 마찬가지죠. 축구선수가 이렇게 페인팅을 해도 잘 안 넘어가는 이유가 뭐예요? 중심 이동을 보면은 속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뭐 운동이 되었던 사업이 되었던 어떤 분야의 고수가 되었던 중심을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적이라는 게 뭐예요? 중심을 세워주는 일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전체를 예배 중심적인 나라로 만들었기 때문에 다윗이 가장 위대한 왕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이더블유 토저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모든 크리스찬의 삶의 실패는 예배 실패에서 기인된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중심 잃어버리면 휘청휘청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 잃었을 때 어떻습니까? 걸어갈 때도 중심을 잘 못 잡아요. 그럴 때 잘 못 걷잖아요. 중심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운명이 갈라진 게 뭐예요? 예배입니다. 중심 잡은 아벨은 살았고 중심 잃었던 가인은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럼 예배가 중심인데 중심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앞에서 예배를 드리느냐, 사람 앞에서 예배를 드리느냐, 그 차이입니다. 지금 다윗과 미갈, 사울의 딸인 미갈, 다윗의 아내죠. 두 사람을 대비시켜주고 있는데 지금 미갈의 시각은 언제나 사람의 눈이에요. 사람 눈에 채통이 없지 않느냐, 지금 뭐 하는 짓이냐, 이런 거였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지금 드리는 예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나는 하나님 눈에만 인정받는 인생을 살겠다, 그거를 말하고 있습니다. 십사 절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이렇게 나오죠. 십육 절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또 이십일 절 보니까 여호와 앞에서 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총 네 번이나 여호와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그러니까 코람 데오라는 거죠. In the face of God. 하나님 앞에서 신전 의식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중심 잡으려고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이 돼야 되고, 또 미갈과 같이 사람 앞에 살아가면 휘청휘청한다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 사울이 대표적이었죠. 사람 앞에서 살아가는 인생이었다는 것입니다. 예배자로 중심 잡으면 일단 가정이 회복이 됩니다. 그리고 예배자로서 중심을 잡으면 이 땅 모든 것들을 고치게 될 것이고, 예배자로 중심을 삼으면 나라와 민족을 회복시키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믿지 않는 사람도 다 보게 될 거예요. 모든 열방이 주 볼 때까지. 언제예요? 예배가 회복이 되면 믿지 않는 열방까지도 모든 나라들이 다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과 나와의 차이점이 뭐예요? 참된 중심이 있는 예배자인가 아닌가. 그러니까 다윗같이 되고 싶습니다. 그럴 땐 최고의 예배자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다윗이 오늘 이 본문에서 말하는 예배의 중심이 뭐냐? 두 가지예요. 예배는 중단할 수 있는 힘이에요. 스탑. 스탑할 수 있는 힘이고 중단할 수 있는 힘. 그리고 예배가 뭐냐면 더 낮아질 수 있는 힘이에요. Go down. 막 납작하게 엎드려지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중단할 수 있는 능력과 더 낮아질 수 있는 능력, 이게 예배입니다. 오늘 예배 드리는 거죠. 그러면 모든 걸 다 중단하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게 예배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더 낮아지는 거, go down, 그게 예배입니다. 이거 붙든다 그러면 이 다윗과 같은 예배자, 다윗을 능가하는 예배자들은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차례로 살피겠습니다. 첫 번째, 참된 예배란 건 뭐냐면 중단하는 겁니다. 스탑 하는 거예요. 모든 걸 중단하는 겁니다. 십오 절 보시니까 다윗과 온 이스라엘 족속이 다 모였다 얘기하죠. 다 모였다는 얘기는 뭐예요? 중단하고 이 언약궤 앞에 예배 드리는 것에 다 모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예배입니다. 이게 중단할 수 있는 거예요. 앞부분에 실패했을 때 그 장면이 나오는데 그 언약궤 조그만 그 상자잖아요. 그거 하나 옮기는데 군대를 삼만 명이나 동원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모든 거 올스톱하고 예배하는 곳에 온 이스라엘이 집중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이 그래요. 이렇게 진짜 능력은요, 중단할 수 있는 힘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몸과 마음을 다 들여서 중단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자가 예배자인데 예배자가 뭐예요? 모든 거 다 중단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게 예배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일 잘하는 사람 찾는다고 얘기 안 했어요. 예배하는 자를 찾는다고 얘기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니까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러니까 예배가 뭐예요? 중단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배 없는 봉사가 위험하다고. 봉사합니다. 봉사하는데 봉사하다가 중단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계속 봉사하는 거예요. 그 예배 없는 봉사는 반드시 지치게 돼 있고 그거는 교회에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넘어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사업을 할 때 사업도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사업하다가 중단하는 게 힘들죠. 사업하다가 중단하는 게 그게 살아나는 거예요. 사업이 살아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도 쭉 하다가 보면 예배고 뭐고 다 필요 없어. 계속 공부하고 싶죠.
그러면 공부로 살지 못합니다. 공부하다가 중단을 해야 돼요. 중단하고 와서 예배 드리는 것, 사업하다가 중단하고 다시 예배 드리는 것, 그건 사업이 살고 공부가 살고 우리 삶의 모든 것들이 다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예배의 능력은 뭐냐면 중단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우리를 중단시킬 수 있는 힘, 그거 엄청나게 강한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뭐가 우리를 중단시켜요? 그러니까 중단한다는 건 뭐예요? Priority, 우선순위가 최고로 가 있다라는 거죠. 세상에서 제일 무능한 게 뭐냐면 계속하는 겁니다. 계속하면 지치게 돼 있고 계속하면 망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은 중단을 못해요. 그래서 무너지는 거죠. 중단이 능력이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십사 장에 보면요, 십육 절 이하에 거기서 어떤 주인이 큰 잔치를 베풉니다. 그 주인은 하나님을 뜻합니다. 큰 잔치를 베풀어요. 그래서 사람들을 청합니다. 청함받은 사람이 많다 그랬어요. 그런데 택함 받은 자가 적다 그랬어요. 청함을 많이 받았어요. 근데 그 중에 보니까 공통점이 뭐냐 하면은 많은 축복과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중단을 못하는 거예요. 세 부류 사람들 얘기하잖아요. 첫 번째는 어, 나는 밭을 샀다. 밭을 새로 샀으니까 아무래도 나가보아야 되겠다. 그래서 중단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해하라, 못 간다. 뭐 굉장히 나이스하게 보이는데 결국 중단 못하는 거예요. 그 청함 받은 사람 많지만 택함 받은 사람 없다 그러잖아요. 또 한 사람 뭐라 그래? 소 다섯 개를 샀대요. 시험하러 가야 된대요. 그 나중에 해도 되는 건데 샀으면 뭐 시험 나중에 하면 안 됩니까? 근데 중단을 못하는 거예요. 이 어리석게도. 그래서 축복이 있는데 축복에서 딱 멈추는 거예요. 더 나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중단 못하니까 이것도 뭐예요? 택함 받지 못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는 장가 들었으니까 그죠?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그래서 주인이 화가 났대요. 중단 못하는 자들 때문에. 그래서 골목에 나가서 가난한 자들, 몸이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그리고 아직도 부족합니다 그랬더니 뭐 강권하에 데려와서 내 집을 채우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중단이 가능한 사람들이에요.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러분, 내가 뭘 가지고 있어가지고 중단이 안 되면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짜 예배자로 삼기 위해서 아무것도 없게 만들어 버려요. 그냥 그 삶 자체가 중단이 인생이 되게 만들어 버린다고요. 그때부터 예배가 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뭐 다른 성경 같은 데는 고난이 우리를 하여금 예배자 만든다 그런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그래 진짜 능력이 뭐예요? 중단할 줄 아는 거예요. 중단에서부터 능력과 은혜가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청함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청함은 다 받았어요. 택함은 어디에 있느냐? 중단하는 예배의 능력이 있을 때 택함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 스포츠 스타들이 많이 있는데 제가 좀 제일 안타깝게 생각하는 분 중에 하나가 박세리예요. 박세리. 아버지가 굉장히 뜨거운 아버지죠. 딸 데리고 다니면서 뭐 최고의 여제를 만들, 골프 여제를 만들었잖아요. 그 슬럼프에 빠지기 직전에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들어봤어요. 이제 골프 그만 치고 싶다고. 나는 골프 말고 일상생활이 필요하다고. 뭐냐면 아버지가 쉬는 걸 안 가르쳤어요. 계속해서 골프 골프 골프. 하루아침에 날아가 버리잖아요. 그 잘하던 사람이. 이유가 뭐예요? 중단의 능력을 모르거든요. 이거 성경적 용어에서는 안식이라 그래요. 중단하지 못하니까, 안식하지 못하니까 그냥 한 방에 날아가 버리죠.
타이거, 타이거 우즈라고 그 골프 잘 치던 황제 있죠. 요즘에 뭐 처음으로 언더파 쳤다고 오늘 신문에 났대요. 그러니까 그동안 그렇게 잘하던 사람이 왜 이렇게 낙오가 되는 겁니까? 떨어진 이유가 뭐예요? 중단 못하니까 그냥 사람이 나락으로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지금도 인생 가운데 중단 못하면요 다 무너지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세계적인 뭐 그 인물들 제일 많이 나는 게 유태인이라 그러잖아요. 뭐 유태인이 뭐 딴 겁니까? 유태인은 성경적인 배경을 가지고 살아가잖아요. 성경의 내용이 뭐예요? 예배자에게 제일 먼저 가르치는 게 뭐예요? 중단하라는 거죠. 그래서 육 일 일하고 중단하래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육 일 일하고 쉬는 게 아니고 쉬고 일하는 거예요. 그거 아시죠? 안식일이 먼저예요. 달력 보라고요. 주일 월화수목금토예요. 잘 쉬는 게 먼저예요. 안식하고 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쉴 줄 아는 능력이 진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칠 년에 한 번씩 또 쉬었어요. 중단하는 거예요. 그리고 칠 년이 칠 년 되면 희년, 희년이라고 해서 주빌리라 그래서 오십 년 때 또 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인생 가운데 백 살을 다 못 사니까 평생에 희년은 한 번밖에 안 오죠. 오십 년 만에 한 번씩 오니까. 물론 백 세 넘으신 분은 두 번도 오겠지만 대부분 확률적으로 여기서 백 세 넘으실 분은 한 명 정도밖에 없잖아요. 어리신 분들은 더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니까 일 년에 한, 평생 한 번 오는 거라고요. 그럼 희년은 삼 년 동안 일 안 하는 거예요. 삼 년 동안 사십구 년째 안 하는 거고, 그냥 칠 년, 칠 년 안식년이니까 칠칠이 사십구. 그 사십구 년째 안 하는 거고 오십 년째 희년이니까 안 하는 거고, 그다음에 오십일 년째는 씨를 뿌리고 가을에 거둬야 되니까 일을 안 하는 거랑 마찬가지죠. 수입이 없는 거예요. 삼 년 동안. 근데 이걸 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믿음이라고요. 내가 안식하고 내가 중단하면 하나님이 채워주신다라는 믿음. 그래서 평생에 한 삼 년 정도는요, 주를 위해서 온전히 드려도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성도들이 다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이건 믿음이에요. 그래서 여러 차례 성도들을 권하긴 권하는데 얼마나 믿음들이 약한지 일 년 하다 나가 떨어지고 어떤 분은 이 년쯤 하다가 나가 떨어지고 굉장히 불안한가 봐요. 막 두려움이 오고. 충분히 가능한데 괜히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그렇게 믿음이 없다고요. 이거 온전하게 하나님 앞에서 헌신하게 되면 삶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유태인들은 이거를 합니다. 하니까 거기서 능력이 나오는 거죠. 창의력이라는 게 뭐예요? 창의력이라는 것은 중단하는 데서 나오는 것입니다. 중단하는 데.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 위에, 제가 많이 쓰는 거는 붙어 다니는 놈이에요. 그죠? 붙어 다니는 놈보다 무섭게 없는데 유태인들은 노는 놈이래요. 노는 놈, 또 다른 말로 쉬는 놈이에요. 쉬는 놈을 못 당한다라는 거예요. 창의성이라는 게 뭐예요? 낯설게 하게 아닙니까? 낯선 거. 그게 창의력 아니에요. Creativeness라는 게 뭐예요? 이게 창의력이 낯선 거죠. 이렇게 똑같지 않은 거.
중단하지 않고 어떻게 똑같이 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은 안식일마다 창의력이 생기는 거고 안식년마다 창의력이 생기는 거고 희년 때 대박 터뜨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 인류사에 획을 긋는 모든 것들 대부분, 대부분 유태인들이 다 만들어내잖아요. 이유가 뭐예요? 그들은 중단의 능력이 뭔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아마도로 살아가잖아요. Maybe. 근데 그들은요, 혹시도예요. By any chance. 그러니까 in case. 뭐 혹시 어떻게, 혹시 벌어진 일들에 대해 생각을 한다고요. 근데 그런 거 생각이 돼요? 쉴 줄을 모르니까, 중단할 줄을 모르니까 계속 삽질만 하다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피곤만 하고 고갈만 되고 맨날 뒤처지게 되는 거고. 이게 중단, 예배는 바로 이런 힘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 제대로 드리고 이 중단의 힘을 배우게 되면요, 내가 중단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걸 깨닫게 돼요. 그죠? 그래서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신다. 여기서 신의 세계가 열려요. 그냥 일상용어로 쓰면 신의 세계, 하나님의 세계가 열려요. 여러분 죽어라 뛰면요, 인간 세계 속에 살아가요. 그냥 자기 일한 대로 버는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중단을 했어요. 근데 일이 돼. 신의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세계를 맛보고 살아가는 거예요. 아, 이게 하나님의 세계구나. 내 평생 맛보지 못한 하나님의 세계를 보게 되는구나. 그걸 느끼게 되고, 또 하나가 뭐 같은 맥락이지만 기도의 세계가 열려요. When we pray, God works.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 그래서 신의 세계라는 게 뭐예요? 그 기도의 세계입니다. 기도하기 시작할 때부터 막 놀라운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제가 금요철회 때 그 기도에 관한 얘기를 했어요. 불가능한 것을 놓고 기도하라고. 불가능한 거, 야이로의 딸 살리는 거 얘기를 하면서, 우리는 언제 기도를 제일 잘하느냐 하면요, 연락에 기도할 때가 언제냐면 나의 한계 플러스 가능성이 있을 때예요. 그러니까 나는 한계예요. 지금 그 딸이 죽어가고 있어요. 나는 내가 못 고치잖아요. 나는 한계가 있는데 죽어가고 있으니까 살릴 수 있잖아요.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럴 때 죽어라 기도해요. 그런데 딸이 죽었다 그럽니다. 나의 한계, 그리고 불가능해요. 그때 기도 안 해요. 왜냐하면 예수님의 한계도 느끼는 거거든. 예수님은 죽음을 이길 수 있다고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내잖아요. 불가능을 이겨내잖아요. 그죠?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 불가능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되냐면 불가능한 걸 놓고 기도를 해야 돼요. 과거에 우리가 어려울 때는요, 불가능이 너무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기도 내용 반 정도가 다 불가능한 같은 거였어요. 대학 가는 것도 불가능했고, 병원 가는 것도 불가능했고, 그냥 먹고 사는 게 불가능한 거였어요. 그러니까 다 불가능한 건데 하나님 아니면 안 되는 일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신의 세계가 열리잖아요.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잖아요. 그게 예배입니다. 그 예배가 능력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때요? 능력이 있으면 있을수록 예배가 안 되는 거예요. 이유가 뭐냐? 그 하나님의 세계가 열리니까 내 힘으로 해버리지 뭐. 그죠? 사회보장제도로 해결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가 사라지고 하나님의 세계가 사라져버리고 중단 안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곤한 거죠. 죽어라 뛰고 중단을 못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빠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 중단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 그 다윗에게서 볼 수 있는 예배가 뭐냐면 낮아지는 거예요. Go down. 납작 엎드리는 거. 여기 사울의 딸 미갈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뭐 왜 계집종의 눈앞에서 뭐 옷을 드러냅니까? 뭐 이게 춤추다가 속옷도 보이고 좀 그랬는가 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저질러 놓는다는 거죠. 너 이렇게 주책이냐? 창피하다. 품위 좀 지켜라. 체면 좀 유지해라. 뭐 이런 거예요. 왕이 그 꼴이 뭐냐? 잘 보세요. 이, 이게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사람 앞에서라 그러면 왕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근데 지금 다윗은 사람 앞에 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예배 드리는 거거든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 서는 거라고요. 하나님 앞에서는 낮아지는 겁니다. 내가 광대되는 거고 초라해지는 거고 불쌍해지는 거고. 여러분 예배 드릴 때 뭐 일어서라 그러면 일어서고 앉으라 그러면 앉고, 그 왜 하는지 알아요? 그게 내가 초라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그래요. 누구 말 들을 때 군대 같은 데가 일어서 앉아 뭐 열중쉬어 차렷 하면은 그때부터 자기 자존심 가지고는 못하죠. 그러니까 자기를 버리는 훈련이거든요. 그게 명령대로 따른다는 거. 예배가 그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초라해지고 내가 불쌍해지는 거예요. 특별히 우리에서 많이 하는 게 율동이죠. 율동은 특별히 남자분들, 연세 드신 남자분들 죽으라 그래요. 그죠? 이거 안 하는 교회로 옮긴다. 그래서 교회 옮긴 사람 되게 많아요. 그거 그게 그게 뭐지? 그게 예배거든. 낮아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거 도저히 할 수 없는 거거든요. 아, 채신머리가 있지 내가 그런 걸 왜 해? 그죠? 점잖게 우아하게. 근데 예배는 그게 아니거든요. 하나님 앞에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핵심 구절이 이십이 절인데 내가 이보다 더 낮아져서 스스로게, 스스로 천하게 보일지라도, 이게 예배 정신이에요. 예배는 하나님 앞에서 go down, 납작 엎드리는 거예요. 쓰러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더 낮아지고 낮아져서 천하게 보일지라도. 예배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통로 아닙니까? 은혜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제일 필요한 게 뭐예요? 불쌍히 여김 당하는 거예요. 우리는 당당하게 예배드리기 원하죠. 아니에요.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길 때 기적이 나타난다 그러죠. 낮아질 때 불쌍히 여기는 거죠. 우리는 지금 잠깐 자부심이에요. 잠깐 클라 그러고. 다윗이 왕인데도 불구하고요, 하나님 앞에 너무 불쌍한 거예요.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채신머리 없이 저렇게 춤추고 좋아하고, 하나님 앞에 몰입하는 거죠. 몰입하는 거. 여러분 자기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어린아이가 되는 거예요. 그게 예배라고요. 낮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더 낮아지기 위해서 어떤 때는 무릎을 꿇어요. 그죠? 어떤 때 엎드리고. 그 사람 앞에서도 안 해요. 그 굴종이잖아요. 누가 그걸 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낮아지는 거예요. 부끄럽게 여기는 거예요. 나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더 낮아지고 불쌍히 여기면 은혜가 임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배는 그겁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I'm a sinner. 나에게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자비를 베푸소서. Mercy on me. 그게 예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능력과 은총이 충만하게 서게 되는 거죠. 그때 몰입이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이 사라지고 내가 내세울 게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초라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몰입이 되는 거예요. 주만 바라보는 거예요. 그때부터 치유가 나타나죠. 병도 나요. 인생이 바뀌어요. 새로운 게 보이기 시작한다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배 때 낮아지지 않는 사람이 어디 가서 낮아지겠어요? 예배 때도 낮아지지 않는 사람은요, 어딜 가든 낮아지지 않아요. 그 사람은 교만한 인생이에요. 그래서 예배 때 우리는 한껏 낮아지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낮아져요. 낮아지면 그때부터 우리 인생이 살아나기 시작한다니까요. 겸손한 사람일수록 감탄 잘합니다. 끊임없이 감탄해요. 여러분, 원숭이하고 인간의 차이점이 뭐예요? 원숭이에게, 원숭이가 새끼를 돌볼 때 그 보이는 행동하고 인간이 아기를 돌볼 때 보이는 행동이 다르다, 다르대요. 인간만이 아기를 보면서 감탄할 줄 안대요. 와, 예쁘다. 와, 대단하다 하는 거. 그죠? 그래서 아기는 엄마의 감탄을 먹고 산대요. 그래서 엄마가 키우지 않은 아이가 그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좀 대가족 속에서 자란 아이들이 더 건강하게 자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 명이 감탄하니까. 그죠? 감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는 아이들 볼 때 모든 게 다 감탄이에요. 그죠? 그래서 적어도 하루에 열두 번씩 크게 감탄한대요. 와, 대단하다 그러고. 그 어느 정도냐면 뱃속에 있는 뭐 이렇게 그 사진만 보고도 막 감탄하잖아요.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데. 그 감탄하는 아버지 어머니가 있으니까 애가 건강하게 크는 거죠. 여러분, 웃는 게 뭐 별거예요? 근데 웃으면 막 감탄해. 와, 웃는다고. 우리 보기도 민망하죠. 뭐, 못 웃는 애가 누가 있어. 그죠? 또 좀 커가지고 뒤집습니다. 뒤집기 못하는 애가 있어요. 뒤집었다고 또 감탄하고 감사헌금 드리고 그래요. 그 애가 뒤집혔대. 그래서 감사헌금을 드리는데 감사헌금 기도 제목 쓰면 제가 기도를 하거든요. 저도 웃겨서 기도를 못 하겠어요. 주님 뒤집혔대요. 뒤집혔대요. 감사합니다. 뒤집혔대요. 감사하죠. 첫 걸음마 하는 날은 집안의 축제예요. 집안 식구들이 다 전화 걸어요. 드디어 섰대. 드디어 걸었대. 저도 어렸을 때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어렸을 때 큰애가 걸을 때 막 부모님에게 전화 걸었던 것 같아요. 이제 걷기 시작한다고, 걸었다고. 감탄이거든요. 감탄. 인간은 감탄하고 감탄받는 존재예요. 누가 감탄합니까? 낮은 자가 감탄하는 거예요. 낮은 자. 정말 낮은 자. 감탄하고 이렇게 놀라워하는 거예요. 놀라워하는 거. 이번 제주 준비팀 뭐 이렇게 여러 멤버들이 있었는데 마지막 날 이렇게 식사를 같이 했습니다. 제가 이제 전, 점심을 사줬대였는데 사실 뭐 얘기해봐야 뭐 재밌겠습니까? 아, 아저씨들 얘기들 뭐 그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우리 그 막내딸하고 동갑인 삼십오 기죠. 어떤 준비팀 자매가 그냥 뭐 말만 하면 웃어요. 막 까르르까르 웃어요. 말만 하면. 그랬더니 준비 현장이 십칠 기니까 마흔셋이에요. 그리고 그 자매는 삼십오 기일 거니까 어 스물다섯? 그러니까 둘이 십칠 년 차이예요. 막 그 형제가 막 느낌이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야, 이 도둑놈 하나 그랬는데 느낌이 다르대. 어, 지 또래들하고 지냈을 때 느낌이 다르대. 이거 뭐 맨날 감탄, 웃고.
그게 생명이에요. 그게 생명. 시간이 가면 갈수록 우리가 생명을 느낀다는 게 바로 그런 겁니다. 이렇게 감탄하고 나이 들면 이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린아이 됨을 다 잃어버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감탄한다는 건 뭐예요? 이게 비웃는 게 아니죠. 시선이 장점을 바라보는 거 아니에요. 야, 참 유익한 얘기한다. 하나도 유익하지 않은데 야, 참 재밌는 얘기한다. 그죠? 내게 도움이 되는 얘기를 한다. 그렇게 낮은 자세가 있으니까 감탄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우리 보통 아기 부모 아닌 사람들은 애가 뒤집었다 그러면 웃기는 거죠. 그거 못하는 애가 어딨어 이런 거죠. 그래서 감탄이 안 나와요. 근데 부모의 마음은 한껏 낮아지는 거거든요. 그죠? 얘가 지금 기어만 다니는 애가 지금 서서 지금 걸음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시선이 지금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걷기만 해도 대단하던가. 걷기만 해도 그 마음 가지고 세상을 바라본다 그러면 감사가 끊이지 않아요. 그래서 참된 예배자가 감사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감탄은요, 아무나 하는 거 아니에요. 겸손한 자가 하는 거예요. 낮아진 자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 잘 드리면 세상 모든 게 다 감탄으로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어, 세상에 두 종류 사람이 있다고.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은 모든 것이 기적인 것처럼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고. 아무것도 기적이 아닌 사람은 교만한 사람이에요. 뭐 다 그런 거지 뭐 별거 아니야 이런 거고. 모든 것이 다 기적인 사람, 애가 뒤집는 거를 기적이라고 느끼니 뭐가 기적이 아니겠어요? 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백성들이 살아가는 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go down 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종 되길 바랍니다. 이게 다윗이에요. 그러니까 다윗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그러니까 은혜를 충분히 받으니까 은혜는 막 쌓이잖아요. 쌓이니까 어떻게 해요? 넘치겠죠. 넘치니까 흐르겠죠. 넘쳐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 십팔 절을 보니까 백성에게 축복했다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리고 뭐 이렇게 선물도 나눠줬다. 우리가 비엠더블유 맨날 얘기하지 않습니까? Blessing, 축복 다음에는 미션, 사명으로 연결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를 잘 드리면 축복받는 거거든요. 축복을 받으면 이게 내 속에서 이렇게 흘러 넘치게 돼 있어요. 흘러 넘치게. 넘쳐 흘러요. 그래서 주변 백성들까지 다 복받게 되잖아요. 그게 복의 근원이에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갖는 복의 근원이 바로 여기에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중단할 줄 알아야 되고요. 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go down 하면서 낮아질 줄 알면은 은혜가 막 모인다니까. 은혜의 깔때기가 돼서 은혜가 모이면 내가 다른 사람의 은혜가 될 수 있어요. 섬기고 돕고 살릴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다윗이 가는 곳마다 나라가 서잖아요. 그래서 다윗의 나라가 강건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없을 때 하나님께 구해야 되죠. 하나님 주십시오. 없는 건 놓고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공급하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주십니다. 근데 더 가진 것 놓고도 기도해야 돼요. 더 가진 거 놓고 기도 안 하면 이게 썩게 돼 있습니다. 그죠? 좋은 외모, 좋은 학벌, 뭐 좋은 조건, 좋은 뭐 경제적인 상황, 이거 기도 안 하면요 이게 썩게 돼 있어. 복어를 한번 보세요. 복. 복어는 맛있지만 독을 빼야 먹잖아요. 축복은 복어하고 똑같아요. 이 복어가 많이 있는데 이게 맛있는 거거든요. 고급이거든요. 복어가 제일 고급 어종 아니에요? 독을 빼내야 돼요. 빼내는 건 사명으로 가지 않으면 독이 빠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멋진 가정들 많이 있는데 차인표 씨, 또 신애라 씨, 남자도 참 멋지게 생겼고 여자분도 뭐 아름다운 분 아닙니까? 이게 참 훌륭한 커플이죠. 뭐 필요한 모든 것들 우리 보통 사람들 놓고 볼 때는 다 갖춘 사람 아닙니까? 그럼 되게 위험하잖아요. 저렇게 축복 가운데 있으면 저거 언제 넘어지고 깨질지 모르기 때문에. 근데 이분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 하면 축복을 사명으로 연긴 거예요. 컴패션 사역하면서 아프리카 돕고 있잖아요. 여기서 은혜를 받아가지고요, 내 안에서 흐른다 그래서 아이가 셋인데요. 둘째, 셋째, 첫째가 정민이, 이건 직접 낳아내고 예은이, 예진이라는 두 애는 입양했어요. 그게 축복으로 이렇게 섬기잖아요. 섬기고 언제나 많이 받은 걸 가지고 주장하는 게 아니라 미션, 사명으로 연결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건강한 가정이 되겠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어떤 사람들 보면요, 인간의 눈으로 바라볼 때 축복이 많이 임해요, 하나님 앞에. 근데 불안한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너무 불안해. 이게 안 맞아야 되는데 다 맞아요. 교만하면 다, 다 나가 떨어져요. Go down 해야 된다고. 예배자 되지 않으면 축복이 망해요. 지금도 여러 번 보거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능력 주셔가지고 잘 되거든요. 풍성해지는데 너무 나쁜 조짐이 오는 거예요. 예배를 소홀히 하고요. 예배 소홀히 한다는 게 뭐예요? 중단을 못 하는 거야. 예배 소홀히 한다는 게 뭐예요? Go down. 더 낮아지질 못하는 거예요. 초라해지질 못하는 거예요. 자꾸 자기 내세우려고 그러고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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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고. 사실 그거 바라보기가 안타깝잖아요. 왜냐하면 시간 문제니까. 저거 어떻게 언제 무너지냐 차이지 그거 그게 안 무너지겠습니까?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 안 무너지겠어요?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안전한 보험이 예배입니다. 예배하면요, 없을 때도 길이 열리고요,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부어주셨을 때도 변질되지 않습니다.
그 예배가 뭐냐 이렇게 정의를 내린다 그러면 다윗을 통해서 배우십시오. Stop and go down. 중단할 수 있는 힘이고 더 낮아지는, 바닥까지 엎드리고 쓰러지는 능력이에요. 그때 힘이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는 신의 세계가 열려요. God works, 하나님이 일하시는 세계. 기도할 때 기도로 응답받는 세계. 그래서 사실은 승승장구한 하나님의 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의 가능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전능성을 가지고 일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런 승리하 있는 믿음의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전능하신 나의 주 하나님은.